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멘토기본영어 80페이지 자, 관계사 중급 고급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우리가 완기초, 그다음에 초보, 기본만 잘 해보면 크게 어렵게 없는데 사실 구조랑 단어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막상 문장 그 자체를 봤을 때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대신에 독해가 어려운 사람들은 기초 기본을 다시 보세요. 그리고 원칙을 지키면서 나오면 분명히 아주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독해만 쉽게 된다 그러면 자, 모든 영어, 토익, 텝스, 토플까지도 자, 우리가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자, 갑니다. 1번. 자, infant sleep positioners. 자, infant는 자, 유아죠. 유아. 자, 애기들이 sleep 자는 것을 어떻게 하는 거? positioners 위치를 잡아주는 기계는 여기까지 옵니다. 이것은 네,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는 그 나오는 원인이 이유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형용사입니다. 꾸미는 것입니다. Positioners 꾸미는 거. 이 기계는 are used 사용되어지는 to 뭐뭐 하도록. 자, 우리 자, 연습을 많이 했죠? 자, be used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to부정사 나온 거 조심합니다. 여기 만약에 동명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가 되죠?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체크를 빡 해놓습니다. 자, 이것은 이용되어진, 자, 관계대명사는 뭐뭐 하도 뭐뭐 하느냐, 이용되어진 keep, 유지하기 위해서 babies, 아기들을 어떻게 on their backs, 그들의 등으로 자기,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자기 등을, 자, 등을 잡아주기 위해서 등을, 자, keep babies, 아기를 잡아주는 거야. on their backs, 그들의 등으로 누워있게. 자, 여기까지 또 끝났고 두 번째 and 다음에 계속해서 관계대명사 여기 and 다음에도 자, and 자, 대시 빠져 있는 거야. 관계대명사가 또 빠져 있는 거죠. 또 이게 positioners를 꾸미고 있는 거야. 또 이게 어떤 거냐면 protect 보호하는, 자, 그들을 뭐로부터 sudden 갑작스러운 infant death syndrome 유아가 아기가 죽는 신드롬 어떤 증상이죠. 그 신드롬으로부터 자, 구하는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이 기계는 여기까지 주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고급 독해, 어려운 독해를 잘하려면 어디가 주어고 뭐가 본동사인지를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제가 나중에 이거 토익, 텝스, 토플 문법 문제 풀 때 강의하겠지만 주어가 누구고 동사가 누구냐를 파악하는 것이 문법의 기초요, 독해의 기본입니다. 자, 이것은 Has led, 이끌어 왔습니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뭐를? 12 children, 12명의 아이들이 뭐 하도록? To suffocate. 자, suffocate는 어려운 단어입니다. 숨을 막다, 숨을 막히게 하다 또는 호흡을 곤란하게 하다입니다. 그래서 12명의 아이들이 호흡을 곤란해서 죽게 한 거죠. 자, 언제? In the past, 지난 13 years, 13년 동안에. 그리고는 이것은 should 더 이상, should 반드시 no longer 더 이상 be used 사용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누가 말하냐면 federal officials. Federal official 연방 정부 관리가 공무원이 자 said 얘기했습니다. Wednesday. 자, 수요일 날 이런 얘기죠. 자, 2번 갑니다. 자, the action was intended. 자, 그 행동. 자, 액션은 행동, 조치, 뭐 움직임 다 말이에요. 조치죠. 그 조치가 was intended, 의도되었다. 이런 말은 그 조치가 취해지게 되었다는 얘기죠. To hand, 넘겨주는 것이. 자, 뭘 넘겨줘? President Obama. 자, 그 대통령 오바마에게 뭘 넘겨주는 거야? New leverage. 자, leverage는 원래는 지렛대 작용이야. 어떤 지레의 힘이고, 두 번째 그런 거에 출발해서 어떤 힘, 어떤 수단, 어떤 능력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힘입니다. 그 어떤 힘이 그 hand 넘어간 겁니다. 오바마에게 다시 한번 넘겨주는 대통령 오바마에게 새로운 레버리지, 어떤 균형의 힘이겠죠. 원래는 균형의 힘을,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In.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in. 자, 여러분, 이 고급 영어가, 중급 영어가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데, 자, 그 힘인데, 그 레버리지야. 자, 그 레버리지가 어디에 있는 거냐면, in. 자, in, 바로 여기입니다. In, 어디 있냐면, 관계대명사가 나온 거야. What. 그것에 있는, what. 자, 그것에, 자, what, 뭐에 있는 거냐면, 그 레버리지, 그 힘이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와, 그것에, 관계대명사입니다. 그거, 어떤 것에 has become, 되어져 온 것에, 자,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시에 되어져 온 것에, 뭐가 되어져 왔어? A major, 중요한, 자, flashpoint. 자, flashpoint는 어떤 발화점, 인화점이야. 어떤 촉발이야. 어떤 일측 촉발이죠. 이런 발화점에 또 인화점에 아주 중요한 분쟁이겠죠. 이것에 다시 한번 되어져 온 것에 뭐에? 아주 중요한 발화점, 인화점이 되어온 것에 힘을 준다는 얘기죠. 균형을 잡도록. 자, 뭐 사이에? Between the world's two largest economies. 그 사이에 가장 큰 세계 두 개의 경제. 중국과 미국이겠죠. 이거에 힘을 넘겨줬다. 이걸 통제할 수 있도록 오바마에게 힘을 넘겼다는 얘기입니다. While 동안에 자, tariff. 자, tariff는 tariffs. 자, 관세입니다. 관세. 자, 관세가 have been placed. 놓여지단 말은 부과되어졌습니다.
네, while이니까 동안이야. 동안에. 여러분 접속사를 잘 치고 나와야 돼. 동안에 그 관세가 놓여지는 부과되는 동안에 어디에 on 어디에 specific products 어떤 특별한 제품들에 like 마치 steel 철강 and tires 그 타이어 자동차 타이어 because of 뭐 동안에 뭐 때문에 그리고는 자 because 이것 때문에 evidence 이런 증거 때문에 unfair 자 export 뭐야 export 자 subsidiary 자 어려운 단어입니다. subsidiary는 뜻이 뭐냐면 국가 보조금이야 또는 국가 장려금이야. 그러니까 나라가 어떤 기업에 어떤 관세를 그 잘 넘어서게 관세 일부를 지급함으로써 물건을 상대편 나라보다 싸게 만드는 게 바로 subsidiary. 이게 subsidiary 이게 뭐냐면 국가 장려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요. 자, 마치 철강과 타이어에 왜냐하면 그 증거 때문에 불공정한 수출의 어떤 수출 장려금에 대한 증거 때문에 여기까지 그러는 동안에 이런 말이야. 지금까지 보시면 이 구조가 드디어 이제 while이 끝난 거야. while. 자, while이 이제 쭉 because가 끝나고 그럼 이제 누가 진짜 되면 the threat. The threat가 진짜 이제 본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 위협이야. 자, 어떤 위협이냐면 저 putting 놓는 또는 부과하는 놓는 뭘 놓는 거야? Sizable, sizable은 사이즈에 able을 붙은 거죠. 큰 양, 큰 또는 많은 양의 tariff, 많은 관세를 on 부과하는 거 어디에? The country's entire line 어떤 한 나라의 전체 라인이 무슨 라인? of the exports 수출 라인에 오케이 부과하는. 자, 어디에 또 부과하는 거야? 특별히 to the United States 미국에 그러니까 미국 수출 라인에 관세를 부과하는 여기까지 좀 이것이 야 이것도 좀 주어가 엄청나게 길게 나오고 동사 is가 지금 나오는 거 쭉 나오고 자 is가 자 본주어 본동사가 됩니다. 본동사. 다시 한번. 그러니까 the threat서부터 어디까지 주어면 United States까지 주어요. 다시 한번 합니다. 그 위협은 자 두는 아주 엄청난 양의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on 뭐뭐 위에 한 나라의 전체 라인에 뭐 라인에 수출 라인에 특히 어디 미국에 이것은 위협이야. 여기가 주어입니다. 위협. 그러니까 주어가 단수입니다. 시험 문제 이게 너무 잘 나와. 여기까지 동사이기 때문에 앞에 threat야. threat가 단수니까 is입니다. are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야? is. 이런 게 문법의 기본이요. 독해의 기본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실은 문법 문제를 잘 풀려면 독해가 잘 돼야 됩니다. 자, 이것이 highly unusual. 자, highly는 자, 부사로 매우입니다. 높이가 아니야. 매우 unusual. 드문 일입니다. 그리고는 some argue 몇몇 some 다음에 people이 빠진 거야. 제가 얘기했죠. Some, other, those. 자, 다시 한번.
Some, those, other 다음에는 people이 생략이 많이 되고 나옵니다. 오케이? Some, those, other, people. 오케이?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이렇게 argue, 자, argue는 무슨 주장한 거야. 주장한 거야. 뭐라 주장하냐면, 자, of가 나오고 뭐냐면, 자, dubious. Dubious는 의심스러운, 자, 뜻이 뭐야? 자, legality야, legal 또는 legality. 자, legality가 뭐냐면 어떤 적법성, 합법성이 어떤 의심스러운 합법성이, 자, 의심스러운 어떤 법적인 정당성에 되죠. 다시 한번. 자, 논쟁합니다. 뭐에 대해서? 의심스러운 어떤 법적인 정당성이 뭐에 어디 있어서의 under international trade law, 어떤 국제적인 어떤 무역법의 아래에서의 어떤 아주 의심스러운 어떤 법적인 정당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논쟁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죠. 자, 3번으로 갑니다. The reason. 자, 3번 갑니다. 자, 우리가 배웠지만, 자, the reason 다음에, 자, 여기 that은 관계 부사입니다. That은 관계 부사가 될 수 있죠. 이거 사실은 why입니다. Why. 그래서 관계 부사로 쓰인 것입니다. 그래서 that이 관계 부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 대신 여기는 무슨 문장이 와요? 그 대신에 자, 완전한 문장이 오죠. 완전한 문장이 뒤에 오겠죠. 자, 그 이유는 어떤 이유냐면 I am pushing. 내가 pushing, 내가 지금 밀어붙이는 말이야. China, 중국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냐면 their currency, 그들의 통화 정책에 대해서 그러니까 밀어붙이는 이런 이유는 이 뒤가 주어입니다. 동사가 is야. 지금 상당히 문장들이 주어가 길어요. Because 이것 때문입니다. 자, 이거 잘 나오는데 자, 이렇게 나오고 쭉 나오다가 뭐 예를 들어서 this is, 자, 이렇게 나옵니다. This is because, 그다음에 this is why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자, 이거는 because, 자, this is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는 뭐가 되면 원인이 돼, 원인. 원인이 되고 why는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면 얘는 뭐가 되냐면 결과가 됩니다. 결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보십시오. 자, this is because는 원인입니다. 뭐 이것은 뭔가 원인이 된 거다. 그 다음에 this is why 결과 된 겁니다. 원인이니까 잘 나와 시험 문제 이거 수능과 토익과 토플에서도. 자, 이것은 왜냐하면 their currency, 그들의 통화 정책이 is undervalued. 뭐야? 평가절하, undervalue. 자, value, 평가 아래 거, 평가절하 됐다는 것입니다. 됐기 때문입니다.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adding, 자, 후속분사죠. 콤마 찍고 and, 자, ing는 후속분사. 그리고는 뭐야, adding. 말을 덧붙였습니다. 뭐라고? People. 사람들은 generally thinking that, 일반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that 이하를 뭐라고 하면 they are managing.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고, 관리하고 있다고, their currency, 그들의 통화 정책을 또는 통화를 in ways, 이런 방법으로. 어떤 방법이냐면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ways를 지금 꾸미고 있는 거예요. 왜? That 다음에 지금 뭐가 없어? 주어가 없죠. 이때 that은 관계부사가 아닙니다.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뒤에 뭐가 빠져? 주어, 목적어, 소유격이 빠지죠. 그래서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냐면 make, 만드는 our goods, 이때 goods는 제품, 우리의 제품을 more expensive, 더욱더 비싸게 만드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뭐하기에 비싸? To sell, 팔기에. 그리고는 their goods cheaper, 그들의 제품은 더 싸게 만듭니다. To sell here, 팔 수 있도록. 어디? here, 여기서 이런 얘기죠. 그리고는 that, 그것은, 자, 옆죠 that. That은 문장 전체를 다 받습니다. 자, 우리 that이랑 자, 그다음에 this랑 그다음에 which는 자, 문장 전체를 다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장 전체를 다 받아요. 다. 자, that, this, which. 아, which, 아, 적어두세요. It. 자, it도 마찬가지야. 여기 it. 이 네 가지는 문장 전체를 다 받았어요. 그 뭐냐면, 이렇게, 관세를 싸게 해서, 우리 물건은, 자, 우리 물건을 더 비싸게 하고, 그들 물건을 더 싸게, 이겁니다. 이것이, 문장 다 받는 거야. 이것이, 네, contribute. 어떤 공헌을 한다, 기여한다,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효과가 있습니다. 기여합니다. 즉, that's not the main reason. 그러나 그것은, 그렇지만 그것은 not the main reason. 주된 이유는 아닙니다. For 뭐에 대해서? Our trade imbalance. 우리 어떤 무역 불균형의 어떤 중요한 이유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it contribute. 그러나 그것은, 이것도 문제 다 받는 거야. 또한 그렇지만 그것은 contribute, 효과가 있습니다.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니, 기여하고 있는 factor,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뭐의 요인 하나야? To our trade imbalance. 우리의 무역 불균형에. 오케이? 자, 4번 갑니다. The falls. 자, 이제 the falls도 제가 사실은 fall이 원래 명사로 동사 되면 떨어지다, 넘어지다, 추락하다지만 이 명사가 되면 어떤 추락, 어떤 뭐 또 타락. 여기서는 또 폭포, 폭포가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The falls, 그 폭포들은 has not only visible. 자, not only A. 자, 여기서 중요한 구조가 나왔죠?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는데. 아, 그럼 다, 자, 적으셨죠? 자, 필기를 쫙 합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게 not only A but also B. 우리 연습 많이 했죠. A, B 문장 구조가 일치하고 not only나 but 자체가 문장 어디에서 나온다고 배웠어요. 보세요. 그 폭포들은 visible, 눈에 보이는 거, 시야적인 것 뿐만 아니라 also 또한 cultural, 어떤 문화적인 자, magnetism 또는 magnetism 어떤 자력이 있습니다. 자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매력이 있다는 얘기죠. attraction이야. 매력이 있습니다. 네. 자, 어떤 매력이냐면 has been pulling, has been pulling. 자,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끌어왔던 사람들을 to, 뭐, to it, 이것에. 이것이 뭐야? 폭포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뭐 동안 for generations. 자, 뭐야? 수세기, 수세대를, 수세기, 아, 수세대 동안. 한 세대가 30년이라는데, 좀 길죠. 아주, 아주, 아주 오랫동안 얘기죠. 그러나, back in 1678. 자, 지난, 자, back은 지난 1678년에, 자, Friar 루이스, 자, 헤네핀은, 사람 이름이요. 자, Friar 루이스 헤네핀은, 자, 콤마 동격이 어떤 사람이냐면, a member of, 뭐뭐의 구성원이었어요. 뭐뭐 멤버, 뭐냐면, the explorer, 그 탐험가. 뭐의 탐험가야? 라셀라. 라셀로의, 자, 라셀로의 탐험가였던 이 사람이 came here, 여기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later, 나중에는 자, make a living. 자, make a living은 생계를 유지하다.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뭐 함으로써? By 수단이야. 뭐 뭐 함으로써. 여러분 독해할 때 전치사 하나 더 꼼꼼히 보는 습관 해야 됩니다. 뭐 함으로써? entertaining, 즐겁게 해줌으로써 European, 유럽 사람들을. 자, with 가지고 뭘 가져오냐면 colorful, 아주 colorful 다채로운 화려한 자, descriptions 어떤 표현이죠. 그 표현을 가지고 the falls 어떤 그 falls 폭포들에 대해서. 자, Britain's Prince, 자, Prince of the Wales. 자, 그 영국의 왕자, 자, 왕자죠. 웨일즈, 오케이. 자, 왕자인데 웨일즈 왕자는 또한 came to 왔습니다. To enjoy 그리고 즐겼습니다. The spectacle 그 광경들을, 그 멋진 풍경들을 in 1860, 1860년대에. 그리고는 자, 후속 콤마 찍고 뭐야? 후속 분사. 아, 우리가 배운 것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가르친 것만 잘하면 어떤 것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저 이거 보면 너무 마음이 뿌듯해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 정복이 이제 눈앞에 있습니다. 그리고는 join 참가했습니다. 뭐의 a list 그 목록에 뭐의 목록이냐면 countless, countless 끝없는 ordinary 일반적 ordinary tourist 어떤 수없이 많은 이런 말이죠. 여기서는 보통의 여행객들의 그 목록에 참가했다, 참여했다는 얘기죠. 그리고는 not so ordinary, 자, daredevils. 자, 무슨 말이야? not so ordinary는 너무나 평범하지 않으니까 너무나 대단한, 너무나 희귀한이죠. 너무나 극소수의 이런 말이죠. Daredevils. 자, dare는 감이야. devil은 원래 악인데 뜻이 뭐냐면 아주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람, 음? 또는 저돌적인 사람, 모험을 정말 즐긴 사람. 그래서 그런 아주 소수의 아주 모험을 저돌적인 그런 모임 그 사람들 중에 또 한 명이 되었습니다. Who, 자, who 꿉니다. 어떤 daredevils냐면 tested, 실험했던 뭘 실험해? Their luck, 그들의 행운을. 어디서? With the falls. 이 the falls가 내가 볼 때는 또 폭포도 아니겠지만 어떤 추락, 어떤 무엇을 뛰어내리는 거 그것도 되겠어요. 제가 볼 때는 뭐 이렇게 뭐라지? 번지 점프, 떨어져 보는 거 이런 것도 되겠습니다. 제가 fall의 뜻을 정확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고백해요. 왜냐면 이게 제가 영자신문을 가져올 때 전문을 가지고 안 왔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그러나 이해하는 데는 아무런 하자가 없죠. 자, 화이팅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계속해서 keep going. 여기서 나온 단어 숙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